유월 십팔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 책 본문은 잠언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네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기니라. 원수는 입술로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온유한 입술 더하기 악한 마음, 온유한 입술 더하기 악한 마음이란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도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 실질적으로 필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지혜의 말씀을 듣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인 책에서는 피해야 할 악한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어찌 보면 지혜자의 반대 모습인 미련한 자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이야기 중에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지혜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이십삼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기니라. 아멘. 온유한 입술, 왠지 착한 마음과 짝이어야 할 것 같고요. 또한 악한 마음이라면 거친 입술 혹은 거짓된 입술이 어울릴 것 같은데요. 지혜는 온유한 입술과 악한 마음의 합을 이야기합니다. 왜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그런 입술이 어울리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그 입술과 그 마음이 합쳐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비유하느냐? 낮은 은을 입힌 토기와 같다라고 말하는데요. 낮은 은을 입힌 토기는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실 토기는요, 흙으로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강도가 굉장히 약합니다. 떨어뜨리면 그냥 깨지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은을 겉에 살짝 입히면 어떻게 보이느냐? 눈으로 보기에는 단단해 보이지만 결국 약한 토기다라는 것이죠. 겉모양만 보고는 판단해서 안 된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잠언의 지혜자는 이것을 통하여 사람의 말과 마음, 그 중에서 겉으로는 부드럽고 다정한 말로서 사람들에게는 좋아 보이지만 그 속에 악한 의도가 있다면 그것은 위험하고 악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매끄러운 말, 겸손한 태도, 칭찬과 격려 같지만 그 이면에는 자기의 이익과 비교, 시기와 조종에 숨어 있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심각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는데요. 보면 굉장히 좋은 말들, 나를 혹하게 하고 때로는 위로를 주는 것 같은 말들인데 대부분 끝에 가보면 무엇이냐? 광고입니다. 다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 곁에 있습니다. 오직 당신뿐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맨 뒤에는 어떤 상품이 있는지 혹은 결제 버튼이 등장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광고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감동받았던 그 말들이 사실은 의도된 것, 무언가를 판매하고 설득하기 위한 수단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말에 너무 약합니다. 옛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청량빛을 갚는다라는 말이 옛날부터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전부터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시대까지 사람은 한마디에 마음을 빼앗기고요. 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는 무엇이냐? 얼마든지 온유한 말로 속일 수 있고요. 온유한 말로 유혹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온유한 말로 우리의 삶이 파괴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이 지혜자가 말하는 이 지혜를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짧게 여러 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겉으로 보여지는 온유한 말에 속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온유한 말 무엇이겠습니까? 말투를 떠나서 나를 칭찬하는 말, 내가 듣기 좋은 말, 나에게 힘이 되는 말, 나에게 용기를 주는 말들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은요, 우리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얼마든지 듣기 좋은 말, 온유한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말에 속지 마십시오. 두 번째, 반대로 나에게 거친 말, 나를 힘들게 하는 말들이 다 나쁜 것은 아니다. 악한 마음에서 나온 거친 말들은요, 누가 들어도 알 수 있습니다. 속지 않지요. 저 사람의 눈빛과 저 사람의 태도와 표정에 보면 이 사람의 말까지 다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구나. 저 사람이 나를 골탕 먹이려는구나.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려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늘 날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 늘 옆에서 기다려주는 사람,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손 내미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갑자기 나에게 독한 말을 할 때, 거친 말을 할 때, 불편한 말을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왜 그런 말을 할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정말 나를 위해서 때로는 정신 차리라고 일부러 거친 말, 힘들게 하는 말을 할 수 있지요. 여러분, 그때에 그 말을 잘 듣는 것이 진짜입니다. 저도 청년대학부 지체들과 평상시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지만 때로는 독하게, 때로는 강하게, 때로는 심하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목사님이 나한테 이런 말 할 수 있어 하고 상처받고 그리고 난 떠날 거야 라고 고개를 돌려버린다면 어려움이 있지요. 그러나 목사님이 평상시에 어떤 마음이었을까라는 그 마음을 생각해 본다면 그 말에 대해서, 그 거친 말에 대해서, 그 나를 찌르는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나의 입술과 나의 마음은 어떠한가입니다. 오늘의 지혜는요, 단순히 타인의 말에 대한 경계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떠한지까지 넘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혹시 나를 위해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혹은 저 사람에게 말만 온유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속은 저 사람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있지만 말만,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은 아닙니까? 간절히 바라기에는 우리의 입술이 온유한 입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착한 마음이 되기를, 그래서 입술과 마음이 하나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무엇이냐? 결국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아멘. 지혜자가 말하는 것은 감추려고 하여도 결국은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겉은 아무리 온유한 말을 하여도 속은 악한 마음이어서 감추려 하여도 반대로 모든 사람들이 오해하고 사람들이 비방하고 나를 왜곡하고 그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셔서 진실을 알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악한 마음은 그 악한 마음이 드러나게 하시고 선한 마음은 선한 마음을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혹시 감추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악한 마음을 감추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통하여 그 악한 마음을 선한 마음으로 바꾸십시오. 혹시 비방을 당하고 억울하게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습니까? 내가 노력하여 풀지 마시고 하나님께 의탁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결국에 풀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이 지혜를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온유한 말, 다정한 말, 나를 띄워주고 칭찬하는 말, 좋은 말에 속지 마십시오. 언제든지 말은요, 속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거짓의 말이 아닌 진심의 말, 또 좋은 말이 아니라 사랑의 말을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두를 속여도 그리고 스스로까지 속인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드러낼 것입니다. 이 지혜를 듣고 지혜로 사는 지혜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지혜를 내 마음 가운데 새겨 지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